일 샌디에고와 보스턴의 시리즈 이 차전이 펼쳐졌습니다. 지난 경기에서 안타로 일 경기 연속 안타 행진을 이어간 김하성 선수가 오늘도 주목을 받았습니다. 오 회 초반에 좋은 흐름을 만든 것도 역시 김하성 선수였습니다. 정타로 좋은 모습을 보여준 것은 맞지만 오늘은 장타도 날려주길 기대하는 마음이 컸습니다. 오늘 경기에서 김하성 선수는 칠 번 타자로 선발 출전했습니다. 상대팀 보스턴의 선발 투수는 올 시즌 정말 파괴적인 활약을 보여주고 있는 테너 하우크입니다. 하우크는 작년부터 제대로 선발진에 자리잡기 시작한 선수로 과거 고전했던 모습과는 달리 올해는 정말 놀라운 성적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 좌타자에 대한 약점을 보완한 것으로 보이는데 이는 김하성 선수에게는 다행스러운 부분이었습니다. 올해 하우크는 오히려 우타자에게 약한 모습을 보이고 있기 때문입니다. 이벤트는 계속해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우리에게 도움이 되도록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하지만 하우크의 공은 매우 까다롭습니다. 어느 하나 곧게 뻗는 공이 없어 타자들을 괴롭히는 이 선수는 반면에 세부 지표는 아주 훌륭합니다. 외적으로는 더러운 공으로 유명한 크리스 셀과 모든 면에서 비슷한 모습을 보입니다. 통계상으로는 우타자에게 약하다고 나오지만 그의 날카로운 슬라이더를 생각하면 과연 그렇게 약할 수 있을지 의문이 듭니다. 김하성 선수가 공을 잘 맞추는 타격을 한다고 하지만 오늘 경기에서는 쉽지 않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타자들이 하우크의 공을 어느 정도 맞출 수 있다는 다른 통계가 있으니 김하성 선수의 활약을 기대해봅니다. 드디어 경기가 시작되었습니다. 일 회 초 영에서 영 동점 상황에서 샌디에고의 찬스가 찾아왔습니다. 주자 두 명이 출루한 상황에서 김하성 선수의 타석이 돌아왔습니다. 특히 일 루와 이 루의 주자가 있는 상황이었기에 절대 병살타가 나와서는 안 되는 중요한 순간이었죠. 김하성 선수는 신중하게 접근했습니다. 초구와 이 구를 모두 지켜본 후 삼 구째 가운데로 들어오는 공을 노려 타격했습니다. 높게 타구를 날린 공은 외야로 향했고 그대로 외야를 빠져나가는 안타가 되는 듯 했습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중견수가 공을 잡지 못하고 떨어뜨리고 말았습니다. 이 실수로 인해 이 루 주자는 삼 루에서 멈추지 않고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공식 기록상으로는 타점이 아닌 실책으로 기록되었지만 그래도 팀의 첫 득점을 만들어낸 것은 김하성 선수였습니다. 오늘도 역시 팀의 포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해낸 것입니다. 이로써 김하성 선수는 팔 경기 연속 안타와 구 경기 연속 출루 기록을 이어갔습니다. 찬스를 잘 노리며 오랫동안 좋은 흐름을 유지하는 모습이 인상적입니다. 팀의 포문은 열었지만 이제 확실한 추가점이 나오길 기대해봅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후속 타자 설리번의 타석은 삼진으로 물러났고 존슨의 타석 역시 땅볼로 물러나며 이닝이 종료되었습니다. 일단 욕심 부리지 않고 시작을 잘했다는 것에 의미를 두면 좋겠습니다. 사 회 초 김하성 선수의 두 번째 타석이 돌아왔습니다. 바로 직전 타석에서 팀 동료가 홈런을 치며 상대 선발 투수를 흔들어 놓은 상황이었습니다.
이를 기회 삼아 안타가 아니더라도 추가 득점 생산이 가능할 것으로 기대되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초구를 지켜본 후 이 구째 한가운데로 들어오는 공을 노렸습니다. 하지만 아쉽게도 타구는 그대로 유격수 앞으로 향했고 상대 수비수가 깔끔하게 처리하고 말았습니다. 타구의 속도는 좋았지만 공을 띄우지 못한 것이 아쉬웠습니다. 다음 타석에서는 장타 한 방을 기대해봅니다. 오 회 초 김하성 선수의 세 번째 타석이 돌아왔습니다. 이미 샌디에고가 대량 득점에 성공한 상황이었고 상대 선발 투수도 강판된 뒤였습니다. 교체 투수를 상대로 좋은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을지 기대가 모아졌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몸쪽으로 들어오는 초구를 과감하게 노려 타격했고 그 결과 좌중간으로 떨어지는 안타를 만들어냈습니다. 이로써 오늘 경기 멀티히트를 기록한 김하성 선수, 오랜만에 멀티히트로 돌아온 것입니다. 김하성 선수 덕분에 팀은 추가 득점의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대량 득점이 있었기에 더 이상의 득점을 기대하기는 어려울 것 같았습니다. 그러나 후속 타자 설리번이 놀라운 활약을 보여줬습니다. 설리번은 이 구째 공을 강하게 잡아당겼고 그 타구는 결국 폴대 안쪽에 떨어지며 홈런이 되었습니다. 김하성 선수도 덩달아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이로써 김하성 선수의 연속 경기 득점 기록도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칠 회 초 김하성 선수의 네 번째 타석이 돌아왔습니다. 이미 팀이 크게 앞서고 있는 상황이었기에 특별한 욕심 없이 평온하게 타석에 들어선 모습이었습니다. 김하성 선수는 차분하게 공을 지켜보며 결국 볼넷을 얻어냈습니다. 이로써 오늘 삼 출루로 경기를 완성한 김하성 선수, 안정적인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제 추가적인 득점이 나오면 더욱 재미있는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후속 타자 설리번의 타석에서 나온 타구는 아쉽게도 땅볼이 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김하성 선수는 일 루에서 삼 루까지 진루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이제 홈까지 들어오면 정말 깔끔한 경기가 될 것 같습니다. 다음 타자 존슨이 볼넷으로 출루하며 이어서 찬스가 만들어졌지만 아쉽게도 다음 타자가 삼진으로 물러나며 이닝이 끝나고 말았습니다. 팔 회 초 김하성 선수의 다섯 번째이자 마지막 타석이 돌아왔습니다. 일 사 삼 루의 찬스였습니다. 이번에는 땅볼로 물러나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오늘 경기 김하성 선수의 최종 성적은 사 타수 이 안타 일 볼넷 일 득점으로 훌륭한 활약을 펼쳤습니다. 한국 기준으로 유월의 마지막을 화려하게 장식한 김하성 선수. 이 좋은 활약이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기폭제가 되길 바랍니다. 내일도 보스턴과의 시리즈 삼 차전이 예정되어 있습니다. 내일 경기에서도 김하성 선수가 좋은 활약을 펼칠 수 있기를 기대해봅니다. 오늘의 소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내일도 빠르게 소식을 전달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선수들의 활약 소식을 계속 듣고 싶으시다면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스포츠는 우리에게 많은 것을 가르쳐줍니다. 승패를 떠나 선수들의 노력과 열정, 팀워크의 중요성을 보여주죠. 김하성 선수의 꾸준한 활약은 많은 팬들에게 희망과 즐거움을 주고 있습니다. 메이저리그에서 한국 선수가 꾸준히 좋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국내 야구 팬들에게도 큰 자부심이 됩니다. 김하성 선수의 성장 과정을 지켜보면 참 대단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케이비오 리그에서 스타 선수로 활약하다 과감하게 메이저리그에 도전장을 내밀었고 초반에 어려움을 이겨내고 이제는 팀의 중요한 선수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런 과정은 야구를 꿈꾸는 어린 선수들에게도 좋은 본보기가 될 것입니다. 메이저리그는 세계 최고의 선수들이 모인 무대입니다. 그곳에서 꾸준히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다는 것은 김하성 선수의 실력과 노력이 얼마나 대단한지를 보여줍니다. 특히 수비에서의 안정감과 함께 타격에서도 꾸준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 팬들을 기쁘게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경기에서도 김하성 선수의 활약이 계속되길 바랍니다. 물론 야구는 팀 스포츠이기 때문에 한 선수의 활약만으로 모든 것이 결정되지는 않습니다. 하지만 김하성 선수의 활약이 팀에 큰 도움이 되고 있다는 점은 분명합니다. 앞으로도 팀의 승리를 위해 최선을 다하는 김하성 선수의 모습을 응원하겠습니다. 한편 메이저리그에서 활약하는 다른 한국 선수들의 소식도 궁금해집니다. 류현진 선수의 복귀, 최지만 선수의 새로운 도전 등 여러 선수들의 소식을 함께 전해드리면 좋겠네요. 한국 선수들의 활약은 국내 야구 발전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스포츠를 즐기는 방법에 대해 생각해봅니다. 승리만을 쫓기보다는 선수들의 노력과 열정, 그리고 스포츠가 주는 감동을 느끼는 것이 중요합니다. 김하성 선수를 비롯한 모든 선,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소식으로 돌아오겠습니다. 오늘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의 관심과 응원이 선수들에게 큰 힘이 됩니다. 그럼 다음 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세요.